사이다 싸이다. 시샬리미나. 아. 고양이 이름이 미나고 사이다를다 이렇게 하고 같이 올 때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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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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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이 여자가 얼마나 깔끔한지 이렇게 이쁘게 집도 이렇게 이쁘게 잘 꾸미났네요 시골인데도 근데 남편이 이혼하고 가버렸대 나이가 40밖에 안됐는데 아들 하나 데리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저한테 와서 발바닥이 아파서 주사 맞고 그 약초 좀 붙이지만은 나았다고 오늘 손님 한 10명정도 불러놓고 저를 불러서 이렇게 치료해주러 왔습니다 이렇게 시골에 가난하지만 이렇게 이쁘게 집을 꾸미놓고 살아가는 мамяк Gato, 집 a t o Gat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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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키야 o Gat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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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게 t o Gato, Gato, g a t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것도 어, 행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.